안녕하세요. 무슨 모양 아시아프입니다. 제품 이름은 VRX 코브라입니다. 자, 서펜트 코브라가 아니라 VRX 코브라였어요. VRX라는 회사인데요. 아마 여러분들 요즘 조금 핫하게 요즘들이 조금 유저님들이 이 제품에 대해서 취급 빨리 해달라라고 해가지고 했는데요. 일단 저희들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제품을 다 취급하고 싶으면 조금 이런 라인업을 좀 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기도 하지만, 요거는 사실 제가 예전부터 좀 봤던 차예요. 근데 잘 될까 안 될까 몰랐거든요. 근데 의외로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가성비라는 거예요. 가성비. 자, 가성비가 좋다고 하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매했을 때 이 제품이 제가 이제 약간 스토리가 있을 거예요. 제가 스토리를 잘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박스는 이렇게 종이로 이렇게 돼 있네요. 타이어는 1대10 트럭이 타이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박스를 옆에 놔둘게요. 1대10 트럭이 타이어입니다. 1대10 트럭이 타이어. 쇼크도 그렇고, 예. 일단 샤시가 일단 뭐 플라스틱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나쁘지 않아요. 자, 근데 딱 뒤를 제가 보여주는 이유가 다 이거 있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많이 보던 차인데요. 메가버기다. 메가버기. 메가버기가 사이즈가 비슷한데 약간 더 크네요. 보시면은 이렇게 짠. 보시면은 많이 보던 서썸 아닙니까? 그쵸? 그쵸? 서썸 분위기가 약간 비슷한 분위기죠. 그쵸? 근데 얘가 약간 더 기네요. 자, 그러면 요거. 이거는 뭡니까? 예, 슈퍼 메가버기. 자, 메가버기의 사이즈가 좀 큰 편인데 뒤집으면 얘는 메탈이에요. 샤시가 메탈. 그쵸? 자, 여기는 메가버기, 슈퍼 메가버기. 그 중에서도 서쌈이 슈퍼 메가버기는 좀 길었죠. 이렇게. 그쵸? 그러면은 자, 이 1대8 베이스에 메탈 샤시가 옵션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옵션이 분명히 있겠죠. 자, 그럼 뒤집으면 얘는 버기 모양이고, 자, 얘는 트럭이 모양입니다. 트럭이 모양. 자, 메가버기 여러분들 유튜브에다가 슈퍼 메가버기 검색하면 동영상 굉장히 많이 날아다니는 동영상 많이 나오니까 좀 봐주시고요. 자, 여기 오늘 포인트인 코브라. 오, 쇼! 야, 예. 무릎에서 착착착 벌써. 얘네가 쇼크이 일반 쇼크이 아니래요. 오일 쇼크인데, 오일 쇼크도 이제 뭐 플라스틱 쇼크냐 메탈 쇼크냐 하는데, 어설픈 메탈 쇼크보다요, 예, 잘 만들어주는 빅보우 플라스틱 쇼크이 훨씬 낫습니다. 짜잔. 이렇게, 아, 트럭 모양의, 자, 트럭 모양은 약간 요 모양이 불독이라고 하거든요. 불독. 근데 약간 불독 외에 완벽한 불독은 아닌 것 같고요. 약간 이게 LED 살짝 하면은 실크 스크린 되기 때문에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죄송합니다. 저 장갑이 좀 찢어졌네.
자, 샤시, 자, 서보는 왼쪽, 쇼버 마운트라든가 라디오 박스, 그 다음에 모터, 그 다음에 모터 팬 30짜리네요. 그 다음에 히트 싱크, 모터 쪽 팬이 다 달려있네요. 좋아요. 그 다음에 배터리 사이즈도 제가 보기에는 슈퍼메가 버기에 거의 같은 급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점이 앞쪽과 뒤쪽에 있는 모터가 이제 가운데, 그러니까 원래는 뒤쪽에 있는 모터가 있었는데 뒤쪽 모터를 가운데로 오고, 가운데로 오면서 이 뭐 축이 센터가 가운데로 있었습니다. 가운데로 왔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upper decker라고 하죠. upper decker가 양쪽으로 두 개씩 있네요. 쇼크도 좋고, 그 다음에 텀블 클로드도 되게 강한 tumble clod예요. tumble clod 좋아요. 그 다음에 요 허브라든가 그 다음에 유니버설 이런 것들은 슈퍼메가버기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고, 서스암이 일단은 슈퍼메가버기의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슈퍼메가버기가 나오기 전에 이 차가, 그러니까 슈퍼메가버기가 먼저 나오고 난 다음에 그래도 이제 얘네들도 자기가 뭐 레이스상으로 버기를 만들고 싶었으니까 이거 보시면 7mm짜리 바퀴 프레임이 17mm까지 들어갈 수 있는 이 타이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1대 10도 만들고 1대 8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 widener 너트를 해가지고 widener 하면서 그 다음에 보시면 widener 플러스 17mm 아답터까지 만들었어요. 이거 좀 신기하죠, 아답터. 그러니까 12mm짜리를 17로 만들었을 때 17mm 쓸 수 있게끔 타이어를 쓰고 아답터까지 썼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쇼크타워도 뭐 버기나 트럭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요, 그쵸? 근데 타이어가 더 크네요, 그쵸? 타이어가 더 크고 쇼크타워는 같아요. 그럼 upper deck를 살짝 볼까요? 네. 이렇게 살짝. 윙은 얘는 그 버기 윙이고요. Buggy wing, buggy wing. 그 다음에 얘는 트럭이 윙이에요. 트럭이 윙. 구멍이 나 있지만 이게 다른 뭐 공용이다 보니까, 공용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고요. 얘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통짜 버렸어요. 통짜. 모터가 뒤에 있고, 얘가 지금 그 기어박스가 방수는 그 뭐냐 밀폐 방식 좋은데요. 이 샤시가 약간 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안쪽, 앞쪽과 뒤쪽에 이제 샤프트를 박았죠. 샤프트를 이제 박았죠. 그리고 여기 뒤쪽에 있는 걸 여기 변속기를 이쪽 옮기면서 앞쪽으로 옮기면서 라디오 박스하고 여기 뒤쪽으로 갔죠. 그리고 모터를 이렇게 돌렸습니다. 돌려가지고 센터다 보니까 공중에서 자세를 잡기가 되게 좋을 거예요. 변속기는 같아요. 변속기는 같네요. 변속기는 같고, 얘는 샤프트 모터의 길이가 조금 더 좋아졌네요. 모터가 좀 좋아졌네요. 모터가 좀 더 길어졌어요. 그리고 샤프트가 5mm예요. 얘는 5mm. 5mm. 그래서 되게 두껍죠. 샤프트가 안 잘려요. 물론 얘도 이제 얘는 지금 3300kg였고 되게 가볍고 날렵한데 이 샤시가 메탈인 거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얘가 양쪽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인데 얘에 대한 장점, 그래서 슈퍼메가버기의 장점을 이렇게 코브라가 조금 이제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것도 있네요. 얘는 이제 보시면은 여기 그 힌지핀 마운트가 여기 플라스틱이 되어 있는데요. 보이시죠? 플라스틱이죠. 플라스틱인데 부러져요. 딱 박으면 힌지핀이, 얘는 힌지핀은 안 부러져요. 다른 데 힌지핀이 부러졌는데 얘는 힌지핀이 버티는 대신 얘가 부러질 수 있어요. 힌지핀 마운트가. 그쵸? 아시게도 저기 뭐냐, 바이슨은 힌지핀이 부러져요. 핀이 부러지고 마운트가 안 부러지는데 얘는 마운트가, 걔는 이제 메탈이니까 부러질 수 있는데 얘는 플라스틱이니까 플라스틱 못 버틸 때는 이게 이렇게 메탈로 하겠는데, 아, 기본이 메탈로 나와버렸네요. 파란 색깔 보이세요? 파란 색깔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둘, 그쵸? 힌지핀 마운트, 여기 셋, 힌지핀 마운트, 여기 넷, 힌지 마운트. 뭐 따로 알다시피 RC 쪽에서 힌지핀 마운트가 보통 15,000원에서 2만원 정도 하죠. 그럼 2만원 넉넉하게 2만원, 2만원, 뭐 교쇼가라면 막 25,000원 되겠죠? 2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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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4만원 이상, 6만원, 7만원까지 되는데 8만원까지 들어있다고 하시는데 옵션이 들어있고 센터에다가 또 들어있고, 굉장히 뭐랄까 옵션이 충실한 애네요. 기본 옵션이 충실한 애네요. 오, 좋아요. 그리고 기어도 되게 튼튼해요. 기어 그 베벨 기어 쪽이라든가 이쪽 링 기어 쪽이 메탈이고요. 샤프트도 가운데 앞쪽 뒤쪽 나기 때문에 얘들도 굉장히 강화 재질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이 되게 좋은 제품입니다. 솔직히. 그럼 buggy body를 샤시 올려볼까? 그렇죠. 역시 트럭이는 트럭이대로 가면 좋겠네요. 자, 코브라. 자, 코브라에 대한 내용은 살짝 안내드렸고요. 앞에 쇼크타워, 뒤에 쇼크타워는 똑같아요. 솔직히 얘들이랑. 그러니까 코브라 이 제품이 나오기 전에는 슈퍼 메가버기가 있었고, 슈퍼 메가버기 전에는 자, 이런 메가버기, 그냥 메가버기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역사를 본다면 이게 최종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점을 보완해서 장점만 모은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VRX에서 새로 나왔으니까요, 여러분들. 자, 코브라 아직 등록 여러분들 화면 아직 안 나오겠지만 많은 관심 가지시고요. 알씨라이프에서도 제품과 그 다음에 부품, 파츠, 그 다음에 옵션까지 해서 이런 제품 가격대에 착한 가격에 트럭이 1대 10이지만은 1대 8 정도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트럭이가 새로 나왔다는 거 봐주시고요. 자, 우리 알씨라이프에서 VRX 트럭이 V 트럭이라고 하죠. V 코브라죠. 트럭인데 코브라, V 코브라. 왜냐면 VRX니까. 코브라가 두 대면 헷갈리잖아요. 그 V 코브라 이런 이름을 해가지고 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한 영상이었고요. 쇼크도 아주 좋은 제품이니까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V 코브라 많이 이용해서 앞으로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Yes.